자, 근의 분리 이 번. 자네가 이거를 보고 있다라는 거는 근의 분리 <laughs> 이해가 안 돼서 <laughs> 풀었다가 깨져가지고 다시 온다는 거겠지, 그치? 음, 이제 볼까? 에이엑스 제곱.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는 참 안타까워. 나도 이 정도 표현밖에 못하겠어. 내가 어지간한 건 많이 연구를 해서 풀이를 얘기해주고 전달해주거든? 하위권 애들을 많이 가르쳐봐서 하위권 애들도 내 수업 들으면 다 쉽다 그래. 어, 뭐, 어, 진짜 뭐 말 되게 풀리네요. 어, 그래. 그러니까 수업을 어렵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근데 근의 분리는 더 이상 어렵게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 문제를 접하면서 자네랑 나랑 잡는 포인트가 다르면은 내 말은 절대로 이해할 수가 없는 거야. 얘는 외워서 푸는 게 아니야. 오케이? 어, 얘는 마치 음, 나한테 주어진 도구들을 활용해서 그림을 그려내는 그런 느낌? 음, 크레파스가 있으면 크레파스로 그림 그리면 되고, 물감 있으면 물감 갖다 그리면 되고, 샤프가 있으면 샤프로 그리면 되고, 뭐가 됐든 상관이 없이 그냥 그렇게 약간 좀 음, 애드리브식의 문제풀이라고 보면 돼요. 물론 패턴은 정해져 있지만 그런 걸 패턴화시키기에는, 일일이 다 유형화시키기엔 그래. 결론은 그림을 그려서 확인하면 된다가 끝이야. 두 근이 모두 일보다 작을 때라는 그림을 잡아보면은 이렇게 아래로 볼록할 거야. 왜? A가 영보다 크다고 나와 있네, 그치? X축과 두 점에서 만날 건데 그게 일보다 크대. 물론 여기서는 아까랑은 다르게 일 번과는 다르게 서로 다른이란 말은 없지만 일 번에서도 서로 다른이란 말은 없지. 근데 서로 다른 두 근 사이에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되니까. 그치? 두 근이 마이너스 일이 아닌 이상 그럴 순 없잖아. 그치? 그래서 넘어갔다면 이 번 같은 경우는 중근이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야. 어쨌든 근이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으니까. 아, 일 번 문제에서 중근을 내가 고려 안 해서 약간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일 번 문제는 두 근 사이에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두 근이 똑같다면 알파랑 베타 사이에 마이너스 일이 있어. 근데 알파랑 베타랑 똑같아. 일 번 문제야. 잠깐. 우리 일 번 문제 하는 거야. 그럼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고 베타도 마이너스 일이어야 두 근 사이에 마이너스 일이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은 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주어진 이 차식이 마이너스 일을 중근으로 가질 수 없는 식이야. 왜 그런지는 본인이 고민을 해봐요. 이 번 같은 경우는 이런 그림이 그려지든가 뭐 중근 이렇게 뭐 한 점에서 툭 치고 넘어가도 어차피 근의 개수는 두 개로 세는 거야. 이 차 방정식은 서로 근이 두 개인 거야. 똑같은 것 뿐이야. 오케이? N차식은 근이 n개라고 했잖아. 그쵸? 자, 실수 A값의 범위를 찾으래. 우리는 아무튼 이 점선이나 이거나 그림을 찾아야 돼요. 첫 번째 조건을 뭐라 그랬냐? 주어진 x좌표에 대한 주어진 y좌표는 다 찾으라 그랬지. x좌표 일 줬으면 일 넣었을 때 y좌표 어때? 이거나 점선이나 에프 일은 무조건 양수 나오지? 자, 아까도 이거 하나로 풀렸잖아. 얘도 되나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 에프 일이 양수면 일이 있다고 쳐. 양수면 이쯤 지나. 얘가 x축 밑으로 내려가라는 보장이 있어? 이렇게 그려도 되고, 이것도 맞잖아. 그치? 보장이 없지? 그래, 이러면 아직 덜 찾은 거라고. 오케이? 아직 덜 찾은 거야. 그러면 이번엔 x축 밑으로 내려, 내릴 만한 보장이 없으니까 그 장치를 만들자고. 이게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야. 물론 같다를 붙여도 된다 그랬어. 점선이 되니까. 여기 점선 튕기는 거. 그러면 일단 크다로만 생각을 할게. 음, 이렇게 내려가던가 이렇게 내려가던가 두 가지 그림이 나오, 나오지? 물론 이렇게 접하던가 이렇게 접하던가 두 가지 그림이 나와. 어떤 경우든. 근데 요거랑 요거 중에 우리는 왼쪽 것만 원해. 오른쪽 거는 원하지 않아. 그 말은 축의 방정식을 잡는 얘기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주어진 계산에 의하면 마이너스 a분의 일이네. 이 축의 방정식의 x좌표는 일보다 작은 데 있어요. 여기 축이 일보다 크면 여기 가잖아. 그럼 이쪽으로 볼록한 그래프가 나오는 거지. 근데 우린 여기를 원하니까 일보다 작잖아요. 그쵸? 부, 부등호 표시가 작다라고. 그래서 요 세 개를 아울러서 답을 내주는 겁니다. 계산을 마무리해 봅시다. 첫 번째 에프일 이 마이너스 a 영보다 크다. 그러면 a는 이보다 작다. 두 번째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의 제곱이 영보다 크다. 어, 뭐야, 크거나 같다라는데 얘는 이미 영보다 클 수밖에 없지. 일 더하기 제곱인데, 그지? 삼 번 음, 마이너스 a분의 일이 일보다 작대. 그 말은 마이너스 넘겨버리면 부호가 바뀌어요. 아, 부등호가 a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뒤집으면 a랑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개 비교하는 거야. 숫자를 뒤집으면 a분의 일, a분의 일도 뒤집히고 마이너스 일도 뒤집혀. 근데 a분의 일은 뒤집으면 a지만 마이너스 일은 그대로 마이너스 일이지. 뒤집어도 부등호가, 부등호는 꺾이고요. 아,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아, 그러면 이거를 모두 만족하는 범위 a는 이보다 작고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그치? 원래? 아, 여기서 하나가 더 있구나. 음, 하나가 더 있네. 음, 쏘리. 자, 문제에서는 a가 영보다 크다라는 것도 있지. 이렇게. 그치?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는 건 지금 내가 이렇게 잡은 건 말이야. 요거는 말이야. 우리 얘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까? 이놈을 조금 디테일하게 가져와서 봅시다. 삼 번을 음, 마이너스 a분의 일이 아, a분의 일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는 건 A분의 일이 영보다 클 때랑 a분의 일이 영보단 작은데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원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a분의 일이 영보다 크다라는 건 그냥 a가 양수면 다 돼. A가 영보다 크면 다 돼. 근데 이 밑에 있는 a분의 일이 영과 마이너스 일 사이라는 거는 그냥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다 돼. 내가 아까 말했지? 역수 취할 때 숫자를 뒤집는다고. 근데 영은 뒤집어서 쓸 수가 없지. 영은 뒤집어서 못 쓰지. 근데 a분의 일이 영보다 작다라는 건 그냥 음수다라는 얘기죠. A만 음수가 되면 a분의 일은 마이너스가 나와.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a분의 일이 영보다 작은 건 당연한 거지. 그래서 따로 안 해주는 거야. 일 번 같은 경우도 a분의 일이 양수다인데 이거 뒤집어서 a는 영, 영 아니야. 영을 안 뒤집고 a만 뒤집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패턴화 시켜서 외우는 게 아니야. 아, 아 부등에서, 부등식에서 역수 취할 때 영은 뒤집는 게 아니구나. 그게 아니라 a분의 일이 양수래. 그럼 a가 양수 나오면은 a분의 일은 무조건 양수잖아. 그래서 a가 양수다라고 생각을 확장시켜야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주어진 식이 제일 많이 움직이는 지나간 데는 영과 이 사이죠. 주어진 x의 범위는 영과 a구나. a의 범위는 영과 이 사이가 되니까 답은 영 더하기 이 해서 우리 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두 개 나왔어. 어, 남은 문제는 풀 수 있을까? 어, 난 계속 찍을게. 응. 다음 문제도 뭐, 아, 나 웬만하면 안 볼 수 있도록 기도할게요. 알았지? 응, 응, 아멘. 응, 나무아미타불. 응, 응, 뭐, 관세음보살. 어, 다 똑같은 거야. 뭐, 아무튼. 다음 문제에서 뭐, 아니, 안 봐. 넌 보지 마. 어, 보지 말라는 게 진짜 보지 말라는 게 아니라 맞춰달라는 얘기야. 알았지? 넘어갑시다.